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러라. 아멘. 15장의 마지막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 갈라서 가지고요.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시리아를 지나서 자기의 고향이 있는 길리기아, 즉 현재 터키의 남부 쪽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바울은 더베와 루스드라고 그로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오늘날로 보면은 터키의 중부 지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6절을 보면 이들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갔다 합니다. 이것은 이들이 중부 지방에서 터키의 북서쪽으로 가로질러 갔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들은 7절에서 무시아 앞에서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는데 성령이 허락하시지 않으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로 내려갔다고 하죠. 그리고 밤에 환상으로 바울에게 보인 것이 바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들을 청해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합니다. 이에 바울은 마게도냐로 건너갔습니다. 자, 이 지명들이 사실 우리들에게는 너무 와닿지를 않습니다. 다만 이것이 조금 실감나게 우리나라의 지형으로 따져서 본다면요, 이렇습니다. 서울에서요, 대전을 내려와서 전도하고, 대전에서 대구로 내려와서 전도를 하고, 대구에서 부산을 내려와서 전도를 하고, 이제 부산에서 꺾어서 김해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거기에 성령이 그쪽으로 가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래서 꺾어서 부산에서 울산 쪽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밤에 꿈에서 일본 사람이 나타나서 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울산에서 일본으로 건너갔다. 그럴 수 있나요? 울산에서 일본 가나요? 모르겠습니다만 뭐 그런 느낌인 것입니다. 성경은 전도자들이 남동쪽에서 북서쪽으로 가로질러서 결국 터키를 넘어서 그리스로 가는 장면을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서울에서 남동쪽으로 내려와서 일본으로 넘어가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당시에 사람들이 느꼈을 느낌이 아마 이런 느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바울이 7절에서 가고자 했던 비두니아는요, 이 사람들에게는 바로 같은 생활 문화권인 소아시아, 즉 터키의 한 지방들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이들은 나름대로 같은 문화권 속에서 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그렇게 같은 문화권 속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을 때에 성령께서 그것을 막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바울과 그 일행을 바다를 건너서 마게도냐, 즉 그리스 지역으로 넘어가게 하신 것이죠. 이것이 바울의 일행에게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들이 하는 여행은 전도 여행이었습니다. 이들이 비두니아에 가서 성도들을 세우고 교회들을 튼튼히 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들 무려 바울 선생님이 복음을 가르친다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박식한 사람들이 더 많이 그 땅에 세워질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막으시고 굳이 바다를 건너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어디까지 내 증인이 된다고 했지?
마, 땅끝이야, 땅끝. 정신 차려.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론 전도는 좋은 것입니다. 자, 그러나 주님께서 더 원하시는 것은 땅 끝까지 주님의 이름이 증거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큰 교훈을 받습니다. 첫째로 땅 끝까지 주의 이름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최우선순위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일행이 하려고 했던 이 비두니아 선교도 참 좋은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에게서는 더 좋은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땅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복음 증거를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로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에 대한 이 교회들의 대처가 바로 이런 좋은 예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은 서로 모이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이렇게 모이는 것을 금지하니 큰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죠. 대규모 식당들도 그렇고 목욕탕들도 그랬습니다. 자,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교회에서 모이지 말라고 하는 것이 제일 어려운 문제였죠. 많은 성도님들이 예배를 원했습니다. 교회는 방역수칙을 잘 지킬 테니까 모이게 해달라고 여러 가지 의견을 피력하기도 했죠. 그러나 그것은 여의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나와서 예배드리는 인원을 최소화했고요. 그리고 예배를 온라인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목사로서 저도 이 부분이 너무 속이 상했습니다. 교회에 사람들이 있어야 교회답잖아요. 좀 평일에도 가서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와가지고 서로 교제하고 좀 깔깔거리고 그런데 이게 있어야 교회 나올 텐데 아무도 오지 않는 곳에서 또 카메라만 보면서 설교를 하자니까 성도들도 보고 싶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이 분들도 분명히 집중이 안 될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 소홀해질까 봐 걱정이 되는 부분도 컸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포함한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전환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에 사람들에게 교회에 대한 이미지를 나쁘게 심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복음을 더 잘 전해보기 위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의 부담감을 조금 내려놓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도 좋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이들이 모이지 않는 것은 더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삶도, 우리의 삶도 늘 선택의 연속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속에서 참 좋은 일들을 선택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러나 수많은 삶의 선택지 속에서 우리가 택해야 할 우선적인 선택지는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나의 이 영향력을 내 주변에 끼치는 것 여기서 그치지 말고 더 나아가서 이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교훈은 바로 땅끝을 우리가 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땅끝까지 가는 그 발걸음을 중간에 돌리려고 했었던 것이죠. 무엇이 바울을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게 했을까요? 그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는 이 소아시아 지역이 자기의 성향에 맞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자기 고향이 있는 지역이잖아요. 터키의 지역들이라면. 아니면 그는 자기의 그릇을 그냥 소아시아 지역까지라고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이 땅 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되라는 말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러나 확실한 것은 주님께서는 바울이 가려는 그곳을 바울이 가야 할 땅끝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야, 거기는 네가 가야 될 곳이 아니야 라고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우리가 가야 할 땅끝을 우리가 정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서야 할 땅끝을 정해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땅의 끝이라는 말은 너무나 상대적인 말이죠. 우리의 개념으로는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지구는 둥그니까. 자, 그래서 저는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시작해서 지구 한 바퀴를 돌면 바로 우리의 등 뒤가 우리가 가야 될 땅끝이라고 종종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의 어느 곳이나 바로 이 땅끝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어디를 우리의 땅끝으로 인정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지 늘 마음을 열어놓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절대로 내 한계는 여기까지야. 이게 내 최선이야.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 정도만 하면 됐다라고 하실 거야 라고 스스로 땅끝을 정해서는 안 됩니다. 아, 저 사람은 아닐 거야. 저 사람은 내가 대하기 너무 어려워. 저 사람은 마음이 강팍한 사람이야. 내가 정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땅끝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소아시아 지역에서만 복음을 전하려 했던 바울을 결국 바다를 건너 그리스로 진출하게 하신 성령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땅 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것을 최우선순위로 삼으신다는 것을 보았고, 또한 땅 끝을 우리 스스로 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복음 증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시는 땅 끝에 서 계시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우선순위는 바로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것인 줄을 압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좋은 것들을 택할 수도 있고 내가 대하기 편한 것들을 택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을 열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가서 복음을 담대히 전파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우리 자신 스스로 이 땅끝을 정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보내시는 곳마다 따라가며 순종하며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백동교회를 축복하고 또 한국교회를 축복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 동안에 또 많은 부분들의 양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들을 통하여서 결국 해야 될 것은 복음 전도인 줄을 알고 여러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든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의 이 시간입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슬픈 자들을 위로하시며 낙심한 자들에게 하나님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간구의 내용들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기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